안녕하세요. 오늘 먹갈치 판매 안내입니다. 먼저 5미짜리에요. 4.4kg, 그 다음에 4.2kg, 4.1kg, 4.1kg. 보시면은 4.1kg입니다. 4.0, 4.0, 3.9. 크기 차이 있어요. 먹갈치입니다. 손가락 삼지 왔다 갔다 하고 크기 차이 있고요. 5kg에서 5.1kg, 24미에서 25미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차이 있어요. 이렇게. 자, 오늘 두띠 먹갈치입니다. 보시면은 사이즈가 우씨알은 살짝 크죠. 속씨알 볼까요? 저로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크기 차이 많이 나죠. 우씨알은 많이 별로 없고 속씨알이 이렇게 이래요. 자, 이것은 속씨알입니다. 담은 거예요. 9kg에 60에서 65마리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머리 자르고 꼬리 자르고 비닐 긁고 토막 쳐갖고 튀김이나 조림해서 드시고, 요즘에는 3, 4일 완전 이빨이 말려가지고 북어처럼 해서 그 간장 넣고 조림으로 드시면 맛있습니다. 젓갈을 담을 때는 이 9kg 한 상자에 소금 3kg에서 3.5kg 넣으시면 되고요. 180미 참조기입니다. 21cm 좀 넘죠. 이것은 20에서 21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뒤집은 거 볼까요? 22cm 나오네요. 아무튼 20에서 21cm라고 보시면 됩니다.
15.7kg 나갑니다. 오늘 판매 생선 안내입니다. 먼저 160미 참조기예요. 자, 우시알 아무거나 뭐요? 이건 기계로 선별하고 하기 때문에 크기가 고릅니다. 21cm 나오죠? 21에서 22cm라고 보시면 돼요. 자, 간단하게 오, 속살 23cm 나오네요. 그래도 아무튼 21에서 21cm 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5.7kg 나옵니다.
한 상자에 20미 참돔입니다. 이제 13.9kg 나가는데요. 크기 볼까요? 보시면 35cm니까 30 한 7, 8cm 되겠죠. 근데 크기 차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서 한번 빼볼까? 아, 속시알입니다. 이거 30 한 7cm 되겠는데, 이거 35cm니까 뭐 35cm 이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기 차이 있고요. 자, 이것은 얼음 좀 들어갔는데 14kg 나오네요. 여러 상자라서 무게 차이 약간 있을 수 있습니다.
민어 통치 10미짜리입니다. 크기 차이 있고요. 12.3kg, 12.2kg, 11.4kg예요. 그 다음에 준치입니다. 20미 8.8, 30미 8.5, 크기 차이 있어요. 30미 7.3입니다. 회로 드십시오. 장칼질 해갖고 드시면 맛있어요. 그 다음에 농어입니다. 10마리짜리예요. 9.9, 9.4, 8.7kg입니다. 암꽃게하고 숫꽃게 섞여서 지금 머리 떼고 앞전에 판매했던 것처럼 냉동한 겁니다. 아, 수입산 아니고 국산이에요. 이거 빼갖고 10kg 정도, 좀 10kg 넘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리수로는 1kg에 이거 보편적으로 한 4마리, 5마리 될 거예요. 이상 솔직히 돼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암꽃게만 있는 게 아니라 숫꽃게도 있어요. 받으시면 삶아서 드시거나 무침으로 반찬하시면 됩니다. 병어 소금간에서 말렸습니다. 국내산 천일염으로 당연히 소금간 했고요. 크기 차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25cm가 넘는 것도 있고, 또 전체를 딱 보시면 이해해 볼까?
20 한 3cm, 4cm 정도 되는 것도 있고 그래요. 크기 차이 있습니다. 받으시면은 찜으로 드시고 또 구워서 드십시오. 안강망 발아조기 냉동했습니다. 한 상자 17에서 19kg 정도 되고요. 370에서 430마리 내외이며 마리당 15에서 20cm 정도 되는데 평균적으로 16, 17, 18, 19cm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 상자 10만 6천원입니다.
냉동 갑오징어입니다. 손질해갖고 삶아 드시고 먹물하고 내장채 같이 통찜으로 드시려면은 삶았을 때 불을 약하게 해서 15분 정도 더 삶아야지 내장하고 먹물이 익어요. 먹물 버리지 마십시오. 지금 보시는 병어는 한 상자에 30마리짜리입니다. 무게는 11kg에서 12kg 왔다 갔다 하고요. 그리고 이것은 한 상자에 40마리짜리예요. 무게는 11kg에서 12kg 왔다 갔다 하고요. 영하 55도 참치냉동고입니다. 이렇게 30미 병어는 3마리씩 싸서 냉동했어요. 회나 찜이나 탕, 조림, 그리고 말려서 반찬하시면 됩니다. 국내산 병어를 냉동했습니다. 한 상자 40마리짜리 큰 씨알이에요. 14kg 왔다 갔다 하고 크기 차이 있습니다. 찜, 조림, 반찬으로 드시고 반건조 해갖고 제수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무안 철감태입니다. 양식이 아니고 자연산이에요. 11kg 내외이고 49,000원입니다. 물을 섞지 않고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받으시면은 무침이나 튀김으로 드시고 나오면은 소분해서 냉동 보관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물에 씻지 마세요.
석화입니다. 껍질 달린 굴이에요. 10kg에 28,000원이고 받으시면은 일부 입이 벌어져 있거나 살짝 마른 것도 있을 수 있어요. 15분 정도 삶아서 드시거나 회로 드십시오. 갈치 젓갈 쌈장입니다. 받으시면 쪽파나 참깨, 야채 조금만 넣어갖고 더 비비고 삼겹살이나 아니면 식사할 때 또 밥에 얹어서 비벼 드시면 됩니다. 냉장 보관하세요.